괜찮은데요? 와, 손에 진짜 딱 맞는다. 만약에 얘를 가방으로 생각한다 그러면 사지 마세요. 알리 왔다. 오늘은 알리에서 물건이 두 개가 왔네요. 근데 특이하게 이번에는 씨제이 택배가 가지고 왔습니다. 요즘 이거 알리 배송이 조금 특이한 것 같아요. 예전이랑 조금 많이 다릅니다. 아무튼 오늘은 씨제이 택배에서 알리 물건을 가지고 왔고요. 아이, 장갑. 장갑, 장갑, 장갑. 요거 요즘 이 메이커 장갑 엄청 많이 쓰시더라고요. 저희 모임에도 나가보면은 이거 낀 사람이 한 서너 명은 될 정도로. 오. 저는 이게 이제 여기 융으로 된 걸 샀어요. 융. 그래서 살짝 따뜻할 수 있게 융으로 된 걸 샀습니다. 사실은 알리발은 이런 거 뭐죠? 막 흰색 글씨 이런 거 안 써진 거 사고 싶은데 좀 없더라고요. 그래서 요거를 일단 샀고, 한번 껴볼게요. 사이즈는 제가 미디움을 샀거든요. 아, 미디움. 음, 미디움이라고 샀네. 오케이. 자, 어, 근데 괜찮은데요? 딱 받았을 때 느낌이 많이 두껍지도 않고, 어, 융이고, 오, 딱 맞다. 오, good good. 전 장갑이 헐렁한 게 싫어가지고 여름 장갑도 미디움을 주로 사는데 이거 딱 맞는데요? 음, 오, 괜찮다. 야, 요즘 알리가 진짜 이거. 이 장갑은 가격이 만 삼천 원인가? 뭐 아무튼 그렇게 하는데, 오, 괜찮은데요? 진짜 딱 맞다. 오, good good. 살짝 융이어가지고 한겨울에는 못 낄 것 같고 지금 딱 끼면 딱 맞을 것 같아요. 지금 영하로는 안 내려가고 한, 한 뭐 삼 도, 사 도에서 한 십 도까지 이 정도 끼면 딱 맞을 것 같습니다. 괜찮은데요? 그죠? 바닥도 되게 도톰해가지고 이렇게 지었을 때 느낌이 좋아요. 음. 야, 이 장갑 많이 끼는 이유가 있네. 와, 손에 진짜 딱 맞는다. 이거 자, 타이트하게 끼는 거 좋아하시는 분은 미디움 사시면 될 것 같아요. 제가 손이 그냥 일반적인 남자 손인데 미디움 사시면 될 것 같고, 바닥도 오, 여기가 되게 쿠션감이 오, 좋은데? 음. 오, 마음에 든다. 크, 이런 거를 만 삼천 원이면 살 수 있다는 게 대단하지 않습니까? 응? 이거를 만 삼천 원이면 살 수 있다는 게, 야, 대박이야 진짜.
음, 박음질 마무리 이렇고, 여기가 살짝 한 오 밀리미터 정도 되는 쿠션이 좀 있고요. 요것도 손바닥 가운데에는 또 메쉬로 돼 있어요. 그리고 여기에 또 오 밀리미터 정도 되는 쿠션, 그리고 여기 살짝 미끄럼 방지. 미끄럼 방지가 엄청 잘 되는 것 같진 않는데 살짝 미끄럼 방지가 되고, 어, 이거 핸드폰 되나? 터치? 핸드폰 터치 되나 한번 봐볼게요. 어, 터치 된다. 오, 터치 되네. Good, good. 좋습니다. 오, 요거 돈 하나도 안 아깝네. 그리고 안에는 여기 지금 보이시죠? 살짝 융. 많이 두껍진 않아요. 그냥 여름용보다, 여름용보다 그냥 살짝 두꺼운 느낌. 여름용보다는. 겨울에는 이중으로 된 겨울용 장갑을 끼긴 껴야 될 거고, 요거는 이제 간절기용, 간절기용 장갑이 될 것 같습니다. 살짝 융 있는. 뭐 이거 제가 뭐 광고나 장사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궁금하신 분이 계실지 모르니까 링크 하나 요 더보기란에 달아 드릴게요. 뭐 만 삼천 원인가 뭐 만 얼마밖에 안 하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은 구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요거는 그 제가 탑튜브에 다는 가방을 하나 샀거든요. 탑튜브에 다는 가방? 뭐야, <laughs> 포장도 이게 그냥 끝이야. <laughs> 비닐 포장도 없이 그냥 왔어. 대박. 요렇게 생긴, 와, 이거 야, 사진보다 더 조그만데? 아, 핸드폰은 절대 안 들어가겠구나. 와, 이거 조그만지는 알고 사긴 샀는데 더 조그만데요. 이 탑튜브에다 이렇게, 얘는 어, 얘를 산 이유는 무슨 탑튜브에 이렇게 막 스트랩으로 묶고 스트랩에 묶는 거 많이 있잖아요. 그런 거를 사게 되면 얘가 이제 어쨌거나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이 탑튜브 스트랩으로 묶어 놓으면 그 부분에 기스가 굉장히 많이 나요. 그래서 또 거기를 또 보호 필름이나 이런 걸로 붙인 다음에 또 탑튜브 가방을 해야 되고 막 그러는데, 얘는 붙이는 거예요. 양면 테이프로. 그래서 이렇게 딱 붙여버리기 때문에 움직일 일이 없죠. 그래서 기스 같은 게 좀 덜 나는 것 같아서 이걸 샀는데, 아, 품질은 조악하기가 그지 없습니다. 이것도 얼마더라? 만 원. 정확히 제가 올려드릴게요. 한 만 원 정도 준 것 같은데, 아, 품질이 조악하기가 그지가 없습니다. 그지가 없어. 아무튼 요거 탑튜브 가방. 근데 얘는 조금 이제 특이한 게, 어, 여기다 그냥 넣어 놓고 뭐 자크 같은 것도 없고, 그죠? 뭐 빠지게는 안 생겼죠? 그래서 요렇게 해서 그냥 꺼낼 때 쓰는 건데, 저는 혹시라도 핸드폰이 좀 들어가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을 했는데 전혀 들어갈 것 같지 않고요. 어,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여기다가 예를 들어서 이 액션캠 요거, 음, 액션캠 배터리를 좀 넣어 놓는다든지, 그 다음에 뭐 화장지를 좀 넣어 놓는다든지, 음, 그런 용도로 쓸 것 같습니다. 자전거에 한번 달아 볼게요. 달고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, 이 가방을 달면 이렇게 되거든요. 지금 보시면 뭐라 해야 되지? 자전거 모양이 살짝 에어로하게, 그죠? 이걸 이제 어떤 분은 이쁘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고, 저 같은 경우도 지금 요 모양이 다른 탑튜브 가방에 비해서 굉장히 심플하다고 좀 생각을 해가지고 구입을 한 거거든요, 얘를. 근데 이거 사지 마세요. <laughs> 사지 마세요, 사지 마. 요 모양이 지금 요렇게 얹어놓은 요게 요런 모양이 이쁘면 사셔도 되는데, 만약에 얘를 가방으로 생각한다 그러면 사지 마세요. 예를 들어서 나는 요렇게 지금 얹어져 있는 모양이 이쁠 수도 있잖아요. 요게 된 모양이 오, 조금 더 에어로다이나믹하게 생겼고 이쁘다 그러면 사도 되는데, 그럴 거면 사도 돼요. 왜냐면 뭐 한 만 원밖에 안 하기 때문에 뭐 그러면 사도 되는데, 얘를 가방으로, 가방의 어떤 용도로 쓰실 분들은 그냥 사지 마세요. <laughs> 뭔가를 넣을 수 있는 그런 게 아닙니다, 이거. 저 같은 경우는 얘를 구입할 때 사실 이게 뒷주머니에 넣어갖고 다니는 요런 거, 어, 배터리 같은 것들 넣어갖고 다니려고 구입을 했거든요. 근데 보시면요, 못 넣겠죠? 이거 못 넣겠죠? <laughs> 이거를 그리고 지금 빼는데도 와, 뭐야 이거, 이러고. 아, 이게 지금 모양을 딱 이렇게 장착을 해 놓을 때 각이 딱 져가지고 이렇게 모양을 딱 잡고 있는 거는 요거는 마음에 드는데, 그러기 위해서 얘가 너무 뻣뻣해 가지고 뭐를 넣고 뺀다는 자체가, 음, 이 뭐야, 여기다 뭘 넣을 수 있을까요? 제가 볼 때는 여기다 넣을 수 있는 거는 어, 뭐 소리 안 나는 튜브, 예비 튜브 같은 거 넣을 수 있겠다. 근데 씨오투 같은 것도 넣으면 안 돼요. 왜냐하면 소리가 나. 소리가 나고, 한번 넣어보죠. 자, 요런 거 씨오투 넣으면 안 될 것 같아요. 씨오투 넣었다가는 딸그락거려서 정신병 걸릴 것 같고, 저는 지금 요, 여기다 이렇게 지금 하나 넣어가지고 이렇게 넣고 다니는데, 이것도 알리에서 산 거거든요. 근데 이거 넣었다가는 넣을 수 있나? 안 되네. 대가리. 안 돼, 안 돼. 이것도 일단 못 넣고, 자, 뭘 넣을 수가 있을까요? 음, 제가, 저는 이렇게 경량 튜브, 제가 한번 소개시켜 드린 적 있는 경량 튜브를 가지고 다니니까 이 정도는 넣을 수 있겠다. 그죠? 이 정도는 뭐 힘들긴 하지만 그래도 넣을 수, 넣을 수는 있겠어요. 와, 이것도 빡, 와, 이것도, 잠깐만. 이게, 와, 성질거리겠는데? 이게 지금, 야, 그래도 뭐 어떻게 넣을 수는 있겠네요. 넣을 수는 있어. 자, 이렇게. 어, 그래. 그래. 이거 하나 넣을 수 있겠다. 어, 이렇게 넣어갖고 다니고 얘네들 나는 안 꺼내도 계속 가지고 다니겠다 하면은 이 정도는 뭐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, 야, 이걸 위해서 이걸 또 여기다 달고, 음, 자, 아무튼 여러분의 몫입니다. 저는 요거는 좀 비추고요. 어, 이 장갑은 진짜 마음에 드네요. 장갑은 괜찮습니다. 아, 요거 뭐, 요 지옥 없거나 요게 없어가지고 그냥, 그냥 검은색이었으면, 이렇게 그냥, 그냥 검은색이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. 아무튼 요 가방, 요거는 조금 괜찮네요, 장갑은. 자, 이상 오늘 택배 왔다 영상 마치겠습니다.